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자리에 참 제가 제일 사랑하는 동생이 깜짝 언니를 찾아와서 저랑 이렇게 함께 유튜브 자리에 나왔어요.
네, 놀러 왔는데, 예, 갑자기 제가 또 이렇게 유튜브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
예.
<laughs> 그래서 언니랑 같이 오늘 한국에 와서 이런저런 경험들도 많고 이야기 나눌 게 하도 많아서 우리가 앉아서 이야기하는 과정에 오늘 여러, 여러분들과 함께 할 주제 과연 무엇일까요?
음.
아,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예, 궁금합니다. 뭐 할지.
어, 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아, 주제는 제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한국에 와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하면서 정말 단금이가 깜짝깜짝 놀랬던 그 체험하지 못했던 다양한 이야기들에 대한 스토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다면 오늘은 탑 네 번째가 되겠죠.
예. 음, 음, 음.
네, 네 번째로 또 깜짝 놀랐던 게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laughs> 그것이 바로
<laughs> 아, 예. 네.
아, 바로 예, 장애인 복지시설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바로 갈까요? 그냥? 예.
왜 그럴까요?
예, 북한에는, 예, 장애인 복지가, 예, 안 돼, 안 돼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있어요, 없어요?
예.
없죠. 북한에는 장애인 복지시설이라는 그 말 자체도 없고 장애인이라는 말도 쓰지도 않고 참 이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런 문화와 체제 속에서 살다가 한국에 와서 장애인 시설을 봤을 때 또 한 번 충격을 먹고 깜짝 놀랐지 뭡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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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애인이 말고요.
음,
장애인이란 말은 없고 또 다른 용어, 예, 군복무 하다가 예, 다쳐서 오신 분들, 예, 영예군인이라는 있죠, 있죠.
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말도 있죠.
예, 영예군인 공장도 있잖아요.
어. 이거는 아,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북한에서 이제 장애인이라고 말을 하지 않고 뭐 군에 나가서 어, 훈련을 하다가 팔 다리가 다쳐서 일, 뭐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없는 이런 사람들, 특히 한국으로 말하면 장애인을 북한에서는 영예 군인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그 영예 군인들을 위한 영예군인 공장도 있고 영예군인 상점도 있고 이랬었는데, 제가 그런 걸 보다가 한국에 와서 보니까 한국의 장애인 복지시설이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공장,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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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돼 있어요.
어디 어디 잘 돼 있었냐면, 자기는 어디서 이제 잘 돼 있는 걸 봤어?
네, 네. 아, 지하철. 지하철, 예, 자, 지하철에 장애인석, 뭐, 노인석, 임산부석 다 있잖아요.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하철, 맞아. 응. 그래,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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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제가 또 한 가지 또 생각나는데, 언니랑 저랑 그 판문점 트러블 센터 가서 강의하고 지하철 타고 오잖아요.
음, 음,
오는데 제가 그때 둘째를 임신했었어요. 예, 그래서 배가 좀 알릴랑 말랑, 어, 그 정도였는데, 어, 임산부라는 게 표기가 안 나다 보니까, 예, 안 줄 줄 몰랐어요.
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북한, 예, 또 북한에서는 그런 문화를 접해보지 못하다 보니까, 뭐, 내가 앉아야 돼?
내가 그랬지? 음,
이런 걸 몰랐었는데, 아, 언니가, 야, 저기 임산부, 임산부 자리가 있어! 가 앉아!
그럼.
예, 그래서 제가, 어, 나 가 앉아도 돼?
어, 어, 어.
어, 이러면서 가 앉았던, 예, 기억도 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실제 그 체험을 해본 거잖아.
네, 네네네.
체험을 해보니까 감정이 어땠나요?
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어, 진짜.
어, 내가 이런 임신을 했다고 해서 이런 대우를 받아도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예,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지. 음. 어, 그 봐.
예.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 와서 정말 충격적인 게 솔직히 북한에서 장애인은 평양시 자체에서도 살 수가 없어요.
음, 음, 그쵸.
그래서 평양시에는 완전히 진짜 성숙되고 완전히 정상적인 사람들만 그리고 또 뭐 출신 성분도 봐야 되고 평양시는 특별하게 다양하게 보는 관점이 있는데 그런 속에서 장애인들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 북한의 전체적인 나라의 이미지를 어, 망신 세계인들에게 보여주는 거라고 하면서 이제 부, 예, 평양에서 장애인을 한때는 몽땅 추방시켰어요.
예. 음, 이미지. 음.
그래서 현재도 북한에는 장애인을 볼 수가 없어요.
아니, 저희 해령 같은 지역에는 그 뭐 군복무하다가 다쳐서 오신 분들 영예군이라고 하지만 그 천, 선천적으로 좀 장애를 갖고 태어난 예, 친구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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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친구들을 모아서 따로 공부시켰어요. 특수학교라고 해서 예, 따로 공부를 시켰었어요.
오, 오, 장애, 어, 어.
예.
그렇지.
음,
이제 그 눈이 안 보인다거나 귀가 안, 안 들린다거나.
음. 저거는 좀 이상한 뭐 동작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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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예.
아, 그런 게 특수학교가 있었구나.
특수학교로. 예. 예, 예, 있었어요. 예.
해령에.
음.
음, 그러니까 북한에도 아주 없다라기보다는 그래도 군에 나가서 이자처럼 좀 뭐 다치고 온 사람들, 불구가 돼서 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것을 어, 정부에서 이제 공장도 세워주고 일할 수 있게끔 그 사람들이 뭐 그리고 혜택도 주는 거 있죠 또 응?
음. 음. 예, 예, 있죠.
여러 가지 북한도 그런 혜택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국에 오면 가는 곳마다 장애인 복지 시설들이 참 있는 것이 너무 신기했어요.
예, 예. 음. 음.
아,
그 또 한국에 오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장애인 차라고 해서 장애인 차라고 해서 예, 뭐 그 똑같은 자동차지만 뭐 싹 스위치만 누르면 장애인 그 차가 그대로 예, 구멍 그대로 차에다 싣고 가잖아요.
크게 말해, 크게. 어. 어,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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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이런 것도 있다.
아,
뭐 쫙 누르면은 예, 쫙 가고 예,
어, 어, 어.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장애인, 그, 그, 뭐, 어, 장애인 차, 유모차처럼, 전동차, 전동차.
예. 밀, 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어, 전 전용 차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전동차. 예.
아, 맞아, 맞아. 그런 차들도 있고. <laughs> 아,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은 장애인 그 좌석이 너무 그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런 데서도 참 이게 선진국이고 대한민국의 모든 주민들이 그 머리가 정말 그 많이 세계적으로 봤을 때 정말 뭐나 대한민국이 제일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래서 정말 북한에서 한국으로 이사 내려온 단금이랑 우리 동생이랑 나정이랑 손나정이에요.
음, 음. 나정이랑, 예, 예. 예, 아까 인사를 안 했네요.
소개를 했나?
제 소개, 제 이름을 안 밝혔네요.
아,
예.
손나정.
손나정, 단금이랑 나정이랑, <laughs> 예.
<laughs> 또 단금이랑 나정이랑 참 깜짝깜짝 놀랬던 일들이 너무 많아서 그 중에서 지금 어, 장애인 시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장애인이라고 하게 되면 다양한 복지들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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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복지는 대한민국이 최고인 것 같아요.
대한민국이 최고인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뭐 장애인이라고 해서 배울 거 못 배우거나 운동을 안 하거나 이것도 아니잖아요.
음,
내가 보니까 장애인들도 세상에 발가락으로 피아노 치는 사람도 내가 봤거든.
음.
그리고 팔 다리가 없는 사람이 수영을 하는 것도 봤고.
네, 수영, 아니, 그리고, 어, 그 깜짝 놀랐던 것이 이만큼 없어요.
응? 응. 어, 어.
제가 어느 식당에서 봤는데 이마, 이 팔, 두 팔이 지금 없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걸로 전화를 받고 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아.
예. 음,
그러니까 여기는 뭐 장애인이라고 해서 어, 사람들이 뭐 색다른 눈길로 보거나 차별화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장애인을 어느 회사에서 채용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또 사장님들한테 더 많은 혜택이 주어지게끔 정부에서 이런저런 이제 그 정책들이 있다 보니까 장애인들이 참 일반인들 못지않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있는 이런 대한민국이어서 정말 깜짝깜짝 확확 놀랬다 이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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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깜짝 놀랐죠. <laughs> 예.
<laughs> 음, 음.
제가 해령 또 해령하면은 특수학교도 있지만 그 맹인 공장이라고 있었어요. 저희 주변에 암 못 보시는 분들 이게 <clears throat> 일하시는 공장이었는데 한 아파트에 같이 살아요.
아, 오, 음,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예, 저희 친구 부모님이 맹인이다 보니까 예, 제 친구가 같이 이렇게 알게 됐는데 어, 그 장애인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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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맹인이 눈 못 보시면은. 그런데 국가에서 배급을 예, 주면서 살아갔었는데 구십육 년도에 배급이 끊겼어요.
음, 음,
구십오 년도, 사 년도부터.
음, 음, 음,
그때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혜택을 그냥 어, 국가에서 배급을 끊기니까 뭐 할 줄 모르잖아요.
음.
일반 사람도 살기 힘든 상황에서 예, 아무 못 보시는 분들 엄청나게 죽어나갔어요.
오, 그랬다고?
예. 예.
고난의 행군시기에.
네네네.
아무래도,
저희 친구는 제가 그때 중학교 뭐 일 학년 그 정도 됐었는데
음, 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그 다음 다음 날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어, 어.
예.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장애인이라고 하게 되면 그 어떤 부분적인 신체에서 불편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북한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사람도 살기가 힘든 세상인데 그 뭐 불구 그러니까 북한은 영예군이 아 여기 뭐야 장애인이라고 안 하고 불구라고 하거든요.
응, 응. 그래. 국가에서 많이, 음, 음, 불구, 예.
불구.
음.
그러니까 몸에 이제 응? 그 불편한 사람들을
영해군인과 불구는 확실하게 다르죠.
다르지.
어.
영예군인은 군에 나가서 어, 부상을 당해서 팔다리가 없거나 이제 그 뭐 이런 사람들을 어, 어, 그런 사람들을 어, 영예 군인이라고 하고 일반적인 사회에서 생활하다가 다쳐서 어, 뭐 장애인이 됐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사람들은 불구라고 하죠.
음. 국가 일을 하다가 다친 사람들을 국가에서 대우를 해주잖아요. 응. 음,
그러니까 사회 언어가 자체가 틀리는데 참 그 사회에서는 정상적인 사람도 살기 힘든 음, 세상에서 어, 뭐 고난의 행군이 탁 닥쳐, 닥쳐왔는데 그 어떻게 할 건데 앞도 못 보고 뒤도 못 보고 너무 힘들잖아.
음, 음. 살기 힘들지. 음,
참 이런 이야기들을 하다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음,
아직도 북한에는 정말 동생들도 살고 있고 뭐 형제들도 있고 다 정말 혈, 혈육들과 친구들과 그분들이 생각을 하면 참 마음이 미어지는 것 같아요.
음. 또 우리가 대한민국에 와서 이런 복지를 알고 있, 혜택을 또 받고 이런 복지가 있다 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북한에 사는 사람들 너무 음, 음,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음, 음, 그러지. 너무 안, 어, 아프고 그렇지.
예.
그래서 아, 참 이 복지 소리를 하다 보니까 또 티비에서 뉴스랑 나올 때도 그때도 역시 그 청각 장애인들을 위한 그 옆에서 막 이런 말 없이 동작을 해주고 그 어, 대변을 해주는 그런 방송인들도 나와서 하는 것을 봤을 때 참 대한민국의 복지는 뭐 정치, 경제, 문화 어디를 가나 우선인 것 같아요.
음, 음, 옆에서, 음, 음,
그러니까 약한 사람을 우선으로 해주는 아, 참 이런 거에 많이 감동을 받고 있는 단금입니다.
음, 음.
<laughs>
<laughs> 우리가 대한민국에 오길 얼마나 잘했습니까?
음. 그래서 내가 항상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우리 동생 나정이가 대한민국에 온 걸 잘했다고 하는 것처럼 정말로 우리 탈북민들은 저뿐 그게 저 혼자 소리가 아니에요.
예. 음.
저뿐만이 아닌 전체 탈북민들이 한결같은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인생에서 제일 잘한 선택이 뭡니까?
대한민국에 온 거.
그 봐요.
예.
이렇게 답이 나오죠.
북한을 떠나서 대한민국에 왔다는 자체가 예, 저는 우리는 단금이랑 나정이는 성공을 했다 <laughs> 예, 라고 볼 수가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어, 제일 인생에서 잘한 선택이 대한민국에 와서 당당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자유롭게 모든 것이 자유가 주어진 것에서 본인이 열성만 있으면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데서 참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예. 음. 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지?
박수.
박수!
너무 잘했어요. 박수.
<laughs> 아, 이렇게 오늘 아, 여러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지금 나눠오면서 오늘은 장애인 복지 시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참 이런 말들을 할 때 보면 참 그 어, 한국에는 장애인 복지 시설이 잘 돼 있어서 그나마 음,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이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다 이렇게 조건이 주어져서 어, 참 괜찮고 좋은 나라인데 같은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절반으로 갈라진 저 위쪽에 있는 북한은 지금 어찌고 있을까요?
<laughs> 음, 음, 음. 자, 예. 북한은, 아, 예.
정말 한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너무나도 문화의 차이, 생활의 차이, 언어의 차이, 모든 차이가 엄청나게 이게 차이가 난 것을 생각을 하면 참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음,
그래서 오늘 아, 마음 아픔을 좀 다스리면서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이 되어서 어, 복지시설들이 잘 돼 있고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동생 나정이에 대한 소개도 또 잠깐 하고 같이 앉아서 오늘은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음. <laughs> 음. 예, 또, 어, 또 언니 집 놀러 왔다가 우연치 않게 유튜브를 해, 응, 또 하게 됐잖아요.
그죠? 음, 음, 음.
아, 좀 너무 좋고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지?
예, 예.
그래서 내가 오늘 공개적으로 이제 어, 자기한테 이야기 해주고 싶어.
음, 음.
손나정 티비로 유튜브를 한번 짱!
네.
도전을 해보세요.
해볼까요? 아니, 해야 되겠어요.
그럼,
해볼까요가 아니라 해야 되겠어요.
어, 해서,
저도 이렇게, 저도 솔직히 대한민국에 와서, 예, 북한에서, 음, 대한민국에 와서 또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이다 보니까, 어, 솔직히 좀 힘든 점도 많고 한데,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면서 소통도 좀 하면서, 예, 좀 잘 지내고 싶네요.
음, 하다 보면, 어, 그러지. 그럼, 그럼.
<laughs> 예. 음.
그래서 그러면, 아, 오늘부터 시작을 할 건가요?
아, 오늘부터 시작을 해야죠.
아, 진짜?
예. 그냥 말 난 김에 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어, 오케이, 오케이.
예. <laughs> 예.
그러면 손나정 티비로 오늘부터 언니와 함께 첫 출연을 하고 나서 본인이 손나정 티비로 이제 또 출연을 할 겁니다.
음, 음,
예, 유튜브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 건데 여러분들도 손나정 티비를 많이 구독해 주시고 응원도 해 주신다면 아, 참 우리 이쁜 동생이 열심히 잘할 겁니다.
음. 잘하죠. 예. 네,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지금 <laughs> 사랑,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말하고 우리가 넘어갈 것이 뭐냐면, 어, 저도 평양에서 여군 장교로 군복무를 했지만, 우리 손나정 동생도 군복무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좀 이따가 다음 편에는 우리 군 특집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볼 계획입니다.
음. 네. 음.
여러분 괜찮죠?
네, 여러분 또 만나요.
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laughs> 음.
감사합니다.
반갑, 반갑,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가 나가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